네, 창업에 대한 이야기를 먼저 시작해보고자 합니다. 제가 창업을 처음 접하게 된 건요, 좀 오래전으로 거슬러 가는데, 저는 우주소년단이라는 그 걸스카우트 비슷한 그런 청소년 단체를 했었어요. 처음 초기 때, 제가 교사된 초기 때 했었는데, 이제 거기서 어떤 그 캠프를 가게 됐고, 그 캠프에서 고산 씨 강의가 처음 있었어요. 그래서 제가 지금 고산 대표님의 그 강의를 거기서 처음 접했습니다. 그때는 이제 지금으로부터 한 10여 년 전이기 때문에 고산 대표님이 그때 막 우주인 한참 붐이 일고 그때 왔을 때인데, 제가 고산 대표님의 그 강의를 듣고 굉장히 인상을 많이 받았거든요. 그리고 생각보다 너무 이렇게 연예인이신 줄 알았어요. 너무 잘생기셔가지고. 근데 그러고 난 다음에 이제 한참 좀 시간이 지난 다음에 제가 어떤 신문기사를 우연히 보게 됐는데요. 그 신문기사에서 고산 대표님께서 그때 회사를 설립했다는 거를 이제 보게 됐어요. 창업에 관련된 회사였어요. 바로 이 타이드 인스티튜트였던 것 같은데요. 이제 그래서 저는 좀 의문을 가졌죠. 아니 왜 창업은 국가에서 하는 거 아닌가. 근데 왜 고산 대표님이 우주에 관련된 그런 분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런 분이 창업이라는 회사를 세웠을까, 좀 그때는 의문이 많이 가졌습니다. 제가 창업에 대한 이야기를, 창업에 대해서 그때 처음 생각하게 됐고요. 네, 여러분은 다시 고3이 된다면 뭘 하고 싶으세요? 어떤 직업을 선택할 것 같아요? 네. 네, 미래가 있는 나라는 이라고 적어봤는데요. 어떤 직업을 많이 선택하는가, 지금 우리나라의 직업, 네, 잘 봤을 때 사실 창업을 한다고 하는 친구들 없을 것 같아요. 대기업이나 공무원, 아직까지는 그런 인식 같은 게 그런 쪽으로 많이 됐는데, 진짜 미래가 있는 나라, 발전하는 나라는 어떤 직업을 많이 선택하는 나라가 될까 한번 생각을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는 민주적인 학교, 권위적인 학교에서의 교사 역량 발휘를 한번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는데, 그래서 저도 민주적인 학교, 지금은 민주적이 많이 됐는데 그 전에 사실 권위적인 학교에서, 그러니까 정확하게 말하자면 학교장이죠. 교장 선생님의 그런 스타일에 따라서 어떤 역량이 발휘되는가를 생각해 봤을 때, 이 창업교육이라는 것도 어떤 교사의 단순한 기술, 수업 기술이나 한 번의 수업 이게 아니라 사실 전반적인 분위기라던가 교사의 항상 그런 아이들의 잠재력을 풀어낼 수 있는 그런 분위기가 굉장히 중요하다는 생각을 많이 했어요. 그래서 우리나라 전체적으로도 지금 창업을 권하는 그런 나라는 아니고, 또 그렇게 새롭게 도전하는 거에 대해서 많이 허용적인 분위기는 아닌 것 같아요. 사실 이런 분위기 자체가 좀 돼야 된다, 창업이 되려면, 그런 생각을 많이 해봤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초등학교 교장의 지금 만족도의 1위인 경우 이유를 적어봤는데요. 초등학교 교장 선생님이 왜 직무 만족도 1위일까요?
네, 제가 생각하기에는 사실 자율성이 거기서 직무 만족도가 1위라고 생각이 되거든요. 창업이라는 거는 내가 내 자율성을 가지고 어떤 거를 추진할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잖아요. 사실 그렇게 되면은 이게 삶의 행복, 행복 지수까지도 높일 수 있고, 아이들이 만약에 이런 분위기에서 창업 교육이 이루어졌을 때 굉장히 기뻐하고 행복해질 수 있다라는 거를 저는 경험을 작년에 했고, 그다음에 그래서 이런 연수를 개설하게 되었고, 교사까지도 아이들이 행복했을 때 그 행복감이 전달이 된다는 것, 그거를 한번 이제 생각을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로 초등교사의 미래 한번 생각해 보면은 거기랑도 창업교육이랑도 연관이 돼 있어요. 제가 최근에 나온 책 중에 97년생 초등교사입니다라는 책을 한번 이제 제목만 거의 제목하고 목차만 봤는데요. 여기 보면 미래 수업의 모습은 어떨까요? 사실 지금 코로나로 인해서 온라인 수업이 굉장히 많이, 교사의 위치가 정말 애매해지는 온라인 수업, 미래가 굉장히 당겨진 것 같은 생각이 드는데요. 이럼에도 불구하고 학생들에게 정말 필요한 수업은 뭘까요? 지식적인 측면은 사실 유튜브나 이런 거를 통해서 지금 K무크도 있고요. 온라인 강의를 통해서 지식적인 거는 다 받아들일 수 있는데 학생들에게 정말 필요한 수업은 뭘까요? 학생들이 스스로 자기가 기획하고 그다음에 그거 문제를 해결해 나갈 수 있는 그 능력을 키워주는 게 마지막 남은 교사의 어떤 진정한 교사의 모습이 아닐까, 진정한 수업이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어서 그것도 역시 창업이랑 연관이 돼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했습니다. 2018년에 창업체험교육 재작년이죠. 우수사례 공모전에 참여를 했고 제가 임신 중이었는데 저는 과학교과 담당으로 참여를 했고 또 8명의 선생님과 함께 했어요. 너무 열심히 많으신 선생님들이었고 그다음 같이 이제 협력을 해서 정말 창업체험교육을 했고 우수상을 받았는데 아이들이 정말 좋아했던 수업이었습니다. 발명교실이나 영재교실 이거랑은 어떤 연관성이 있을까? 근데 발명교실은 저희 어렸을 때도 많이 했잖아요. 제조 쪽에 많이 치우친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창업교육은 제조뿐만이 아니라 처음부터 사업 구상부터 같이 갔다는 게 사실은 더 큰 틀에서 발명교실도 흡수하는 그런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 영재교실은 특별한 친구들만 하잖아요. 창업교육은 사실 반에서 꼴찌인 친구가 더 잘할 수도 있다라고 생각을 해요. 여러분들 지금 여러분들도 저보다 더 공부를 못했던 친구들이라 하더라도 물론 지식적인 거에선 저렇지만 지금 살펴보면 더 성공한 친구들도 많이 있잖아요. 그래서 사실은 영재, 특별한 친구들을 위한 게 아니라 모두 각자 가지고 있는 그런 장점들을 살릴 수 있는 게 창업교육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런 아이들이 교실에 있다면 어떤 모습으로 있을 것 같아요? 스티브 잡스, 일론 머스크, 마윈, 고산 대표님도 제가 적어봤는데 다시 한번 이런 걸 생각해 봤을 때, 창업가들을 생각해보고 우리 반 아이들을 봤을 때 보는 시각이 좀 달라질 수 있을 것 같아요. 생각을 해봤으면 좋겠고, 이번 연수를 통해서 정말 교사 자신도 사실은 틀에 박힌 어떤 공무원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교사가 어떤 역량을 발휘하느냐에 따라서 각자의 자리에서의 창업가로서의 그런 모습을 발휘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떤 수업을 진행하는 거나 이런 거에 있어서도. 그래서 창업가로서의 교사, 그리고 아이들에게도 그 자신의 창업 본능을 일깨워줄 수 있는 그런 교사가 되었으면 하는 게 저의 연수의 핵심입니다. 그래서 앞으로 일정은 온라인으로도 진행을 많이 하고요. 오프라인도 지금 생각은 하고 있어요. 그래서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는데 이렇게 제가 연수 있을 때마다 공지를 한번 해보겠고요.